천구백육십, 칠십 년대 실험적 회화 운동으로 프랑스 현대 미술사의 전환점으로 평가받는 쉬포르 쉬르파스의 주요 작품들이 대구를 찾아왔습니다. 국내에서 대표 작가 열세 명의 작품들이 한꺼번에 전시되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. 문화문화인 권준범 기자입니다.
애초부터 정해진 형식은 없었습니다. 벽에 걸려 있지 않더라도 캔버스에 무언가를 담아낼 수 있습니다. 바닥에 물감으로 흠뻑 적신 캔버스 두 장을 포개놓고 제목을 바닥바닥으로 붙였습니다. 굳이 소재에 집착할 필요도 없습니다. 천에다 빨간 약으로 그림을 그려도 누군가의 발길을 붙잡을 수 있습니다. 쓸모없어진 캔버스 지지대는 그 자체로 작품이 됐습니다. 천구백칠십 년대 프랑스에서 시작된 실험적 회화 운동으로 현대미술사의 전환점으로 평가받는 쉬포르 쉬르파스의 주요 작품들이 대구를 찾았습니다. 혼란스러운 사회 분위기 속에 전통적인 틀을 부수고 해체한 뒤 재료와 행위, 물성에 집착하려는 시도들입니다.
Et disons dix-neuf cent soixante-dix-neuf. C'est-à-dire, ça s'étale sur une dizaine, une douzaine d'années, et euh, ce sont euh, des œuvres.
이번 전시회는 쉬포르 쉬르파스를 대표하는 작가 열세 명의 작품 오십여 점이 선보였습니다. 이들의 작품이 한자리에서 선보이는 건 국내에서 처음입니다.
우리 대구에서 비슷한 현대미술 운동이 일어났는데요. 이것들을 보면 큰 역사적 틀 안에서 지구 반대편 프랑스 그리고 우리 대구에서 이런 같은 움직임이 일어났다는 게 굉장히 흥미롭게 다가와서.
작가의 작품은 시대를 반영한다는 말을 새삼 느낄 수 있는 이번 전시는 팔월 십삼일까지 대구보건대 인당뮤지엄에서 계속됩니다. TBC 권준범입니다.